안녕하세요, 상욱형. 아, 이 쓰레기 마우스 오늘 샀는데 요도바시 포인트 때문에 이천 엔에 구입했거든요. 한국에서는 팔만 사천 원이 정가고 일본에서는 육천팔백 엔인데 그냥 보면은 위에가 내가 얘기한 대로 터치패드고 그냥 휠은 가운데 긁으면 돼. 가운데 긁으면은 그냥 휠을 대고 앞뒤로 하는 거는 손가락 두 개로. 아유, 이거 연병할 아이폰이 이 동영상 찍을 때는 저게 안 되네, 포커스가. 이렇게 하면 뒤로 가고 이렇게 두 개로. 아이, 아, 안 해. 안 해. 어, 이런 식으로 또 되네. 그리고 이거 지금 프로그램 깔면은 세 손가락도 지원한다는데 한번 지금 써보려고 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손목 존나 아프네.